안녕하세요. 트로트를 사랑하고 트로트 작곡을 하는 트로트 훅잽이 윅입니다. 어제 미스트롯2 4회 방송 잘 보셨나요? 저 역시 본방 사수했는데요. 4회 방송에서는 일전에 예고해드렸던 이 나머지 부서들의 팀미션 경연이 펼쳐졌고요. 역시나 기대 이상의 팀들도 있었고 그렇지 못한 부서들도 있었습니다. 미스트롯2 4회 방송 후에 게시판에 현재 이 항의 빗발이 쏟아지고 있는 상태인데요. 과연 무슨 이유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4회 방송 팀미션 무대에서는 중고등부와 이 왕년부, 현역부 A조만 이 모두 올하트로 전원 합격을 한 상태고요. 초등부, 그리고 연합부, 대학부, 타장르부, 마미부, 재도전부는 올하트를 받지 못하여 이 많은 분들이 탈락을 한 상태입니다. 올하트로 합격한 이 중고등부를 보게 되면 이 마스터들의 평에서도 그렇듯이 보컬 부분과 이 퍼포먼스 댄스 부분을 잘 나눠서 정말 전략적으로 잘 구성했다. 그래서 올하트로 전원이 통과를 했는데요. 무대를 보면서 이 가창력 단점이 있는 이 파스텔걸스 팀이 보컬 부분이 너무 없어서 보면서 아, 올하트가 안 나올 것 같다는 생각을 했었었는데요. 오히려 이 잘하는 부분만을 강조한 무대라고 이 마스터분들은 이렇게 판단을 해서 좋은 성적을 거두었습니다. 전유진 양과 이 성민지 양의 경우는 가창력이 뒷받침되다 보니 다음 라운드에서도 기대가 되지만 이 파스텔걸스 팀은 다음 라운드인 1대1 데스매치 이 결과에 따라서 잘하면 이 마지막 무대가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잘 준비해서 좋은 무대 보여주었으면 합니다. 계속해서 응원할게요. 현역부 A조의 경우는 이 진달래 씨의 이 발가락 이 부상 투혼에도 불구하고 센터에서 아주 이 완벽한 이 난타 퍼포먼스 무대를 보여주었는데요. 현역부의 저력을 그대로 보여준 무대가 아니었나 그러 싶습니다. 다른 분들보다 보면서 난타를 와 정말 잘하시길래 아, 연습을 정말 많이 하셨구나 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알아보니까 이 진달래 씨가 이 국악 공연단으로 이 다져진 실력이라고 하네요. 아, 역시 다르더라고요. 이 다음 라운드에서도 계속해서 진달래 씨 그리고 현역부 A조 모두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왕년부를 보게 되면 락트로트를 불렀어요.
결과론적으로는 올하트로 이 전원이 진출을 했지만 많이 아쉬운 그런 무대였습니다. 개인적으로도 가장 응원하고 있는 부서이긴 한데요. 아직까지는 개개인의 이 기존의 창법에서 벗어나진 못한 것 같더라고요. 이 가창력 하나로만 승부를 본 그런 무대였다고 생각이 듭니다. 아마 다음 라운드에서는 이 트롯 색깔을 얼마나 잘 표현을 할 수 있는지 그 여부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질 것으로 보여지고요. 이 많은 분들께서 이 왕년부의 올하트는 아니지 않았냐라는 또 이 반응도 많았습니다. 역시 보시는 시청자분들의 눈과 귀가 정확하다는 걸 좀 느꼈어요. 저 역시 그렇게 느꼈고요. 다음 무대에서 좀 기대를 좀 해보고요. 자, 그럼 미스트롯2 4회 방송 후에 게시판에 이 항의 빗발이 쏟아진 이유, 바로 이 팀 미션에서 올하트를 받지 못한 이 부서에서 일어났습니다. 보시게 되면 이 공식 게시판을 보게 되면 미스트롯이 무슨 인간 극장이냐, 귀여워야 할 이 아이들이 너무 시끄럽고 울고불고 난리도 아니다. 어린애들 이 부모님들은 오디션 좀 내보낼 때 이 탈락의 이 결과도 승복할 줄 안다고 좀 교육 좀 시키고 보내세요 라는 분도 계셨고요. 트롯을 감상하려고 시청하는 건데 애들 우는 소리도 어느 정도지 이 적당한 편집이 좀 필요했었는데 이 통제도 좀 안 되는 것 같고 너무 어린 아이들은 좀 참가해서 빼주시면 어떨까라는 분도 계셨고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나이 제한에 대한 이 절실히 필요해 보인다는 그런 분도 많이 계셨습니다. 어른들과 어린이가 이 노래 대결이 과연 된다고 생각하시는지, 미스트롯의 정체성이 뭔지 궁금하다라고 하신 분도 계시고요. 보는 내내 너무 불편했다. 응석 부리고 싸우는 모습에 몰입도 잘 되지 않을 뿐더러 되려 안쓰럽기까지 했다는 분도 계셨어요. 이 초등부 참가자는 이 9살 황승아 김태연, 10살 김지율 임서원, 12살 김다현 김수빈, 그리고 맏언니 13살 이서원으로 최연소 참가자 9세부터 13세까지 7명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이 수빈이네 7자매들이란 팀명으로 이 서지호 씨의 하니하니를 불렀습니다. 팀 미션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아이들끼리 티격태격하면서 울고불고 하는 장면들이 그대로 나왔었잖아요. 무대가 끝나고 나서는 이 올하트를 받지 못해서 이 눈물 바다가 또 됐었죠. 아이들이라 당연히 충분히 그럴 수 있다고 생각은 듭니다. 저도 보면서 이 아쉬움의 눈물도 나오고 웃기도 많이 웃었었어요.
하지만 이 방송을 계속해서 보면서 이 최종 추가 합격자 발표까지 울고불고 계속 한 건, 보시는 시청자분들이 좀 거북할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이 들었었거든요. 아니나 다를까 이러한 부분들에 대한 많은 분들의 의견이 이 공식 이 게시판에 모여지면서 현재 이슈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편집할 때 이 어느 정도 선에서 좀 커트를 좀 했으면 하는 아쉬움이 많이 남는데요. 이 제작진은 오히려 이 사회 방송 예고 뉴스 기사에서 역대급 통한의 눈물이 많은 회차라면서 오히려 이 자극을 주어서 홍보를 했었죠. 제작진 입장에서 보면 시청률에 대한 부담감과 기대감이 또 있다 보니까 이번 회차의 컨셉을 그렇게 잡은 것 같긴 한데요. 개인적으로는 이 재미있게 봤지만 많이 아쉬운 부분도 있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많은 분들께서 이러한 좋은 의견들을 내주셨으니 앞으로 나오게 될 미스터 트롯 시즌2도 그렇고 내년에 또 미스터 트롯 시즌3에서도 어느 정도 이런 의견들을 좀 참고해서 처음부터 기획 구성을 좀 할 필요성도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좀 듭니다. 초등부 참가자분들 이번 회차에서 좋은 무대 보여주셔서 너무 감사했고요. 합격한 친구들은 이 떨어진 친구들 몫까지 더 열심히 해서 더 좋은 무대 보여주길 끝까지 한번 응원해 봅니다. 아직 나이가 어리잖아요. 또 기회도 많고요. 그래도 우리 앞으로의 이 K트롯의 미래가 밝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좋게 좀 봐주시면 좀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해서 미스트롯2 4회 방송 후 게시판에 항의 빗발친 이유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앞으로도 미스트롯 실시간 이야기 소통 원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이렇게 오늘도 귀한 시간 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이상 트로트 훅잽이 위기였습니다.
노에라 인사 좀 하자. 우리가 남남이더냐. 노에라.